위키미키 김도연, 20살 앞두고 증명사진 공개, 주민등록증 어서 받고 싶다. 위키미키 멤버 김도연이 증명사진을 공개했다. 26일 김도연은 위키미키 공식 SNS를 통해 드디어 주민등록증 발급을 위해 증명사진을 찍고 동사무소에 다녀왔다 라는 글과 함께 자신의 증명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정면 카메라를 향해 해맑은 미소를 짓고 있는 김도연의 모습이 담겨있다. 특히 김도연은 머리를 귀 뒤로 모두 넘긴 상태에서도 백옥 피부와 또렷한 이목구비로 굴욕 없는 미모를 뽐내보는 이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와 함께 김도연은 어서 받고 싶다. 10대가 끝나간다. 말도 안 돼. 하지만 20살은 역시 설렌다. 는 글로 소감을 전했다. 한편 프로듀스 101을 통해 탄생한 아이오아이로 데뷔한 김도연은 지난 8월 위키미키로 데뷔 앨범을 발매하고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